M B C Everyone.
아, 그럼 우리 이번에 퍼펙트하게 가자 진짜로.
진짜로.
그럼 안 때리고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.
제대로 제대로.
리얼로.
네, 리얼로 하자, 리얼로.
음악 주세요. 한번 가자 가자 가자.
다 틀렸어, 다 틀렸어, 다 틀렸어.
다 틀렸을 땐 어떻게 해야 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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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맞았어, 아무도 안 맞았어, 아직 안 맞았어. 다 틀렸어.
아니, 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자, 다 틀렸어. 다 틀렸어, 어떻게 해야 돼?
다 틀렸어, 지금.
다, 다 틀렸어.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 없어.
끝났어, 이제. 연합을 하든지 뭘 해.
자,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 없어요.
자, 일단 두 마무리를 해야죠, 어쨌건.
마지막이에요. 마무리해야 돼.
어.
아, 그럼 잠깐 여기 있어보자.
잠깐만 있어보자. 자, 랜덤 플레이 댄스 끝났어요.
아, 창조 일로 와봐.
잠깐만, 여기 갈래?
자, 일 위.
일로 와봐. 일로 와.
자, 천지가 니엘 잡고 있어, 지금. 어?
이제는 랜덤 플레이 댄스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또 해줘요. 자, 또 해줘요.
마무리 됐어, 마무리 됐어.
한 번에 끝나야 돼.
네.
무조건.
네.
자.
자, 마무리를 지어주세요. 자, 누구야, 누구야, 갑자기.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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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끝났어요.
아직 안 끝났어요.
아직 안 끝났어요.
확실하게.
확실하게 마무리 지어야 돼요.
전원의 터치가 있어야 돼.
저희 멤버를 뗄 수 없습니다.
아, 왜?
제가 대신 맞겠습니다.
자, 자.
제가 대신 맞겠습니다.
맞았어. 아, 맞았어.
끝났어요.
어, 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아, 수고했어. 랜덤 끝났어.
야, 잘했다.
랜덤 끝났어.
야, 정말 야, 야, 진짜.
아, 이거 고생했어. 자, 쉬어, 쉬어, 좀 쉬어. 야, 다음 코너까지.